파워레이드. 의자 갖고 온나?
파이팅 파이팅 하시다 파이팅.
엉덩이, 엉덩이, 오리, 오리.
아, 이 카메라도 날라오겠는데. 카메라 날라오면 좀 잡아줘.
동아리 B부 ES 적보다 청풍 15코트로 출전해주세요. 솔라이트 AB 17코트로 출전해주세요.
어, 저거. 아, 좋아. 이런 게 좋아.
이거 좋아요.
이런 게 좋아.
나중에 그래 못 치는 건데 다 점수를 먹어줘니까
못 들은 거.
선수가 살잖아.
먹어줘.
루미 연호 포항터보 12코트로 출전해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포항터보 루미 연호 12코트, 동아리 솔라이트 AB 17코트로 출전해주세요.
아론이 잘한다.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서브도 잘하고, 전화 오면 뭐, 치네. 읽었다. <laughs> 그자. 내가 계속
저래 굴려보니까 뒤에 그 수비수 기가 산다니까. 실수해가 리시브를 이렇게 모으려도
그래서 저래가 몇 개만 더 예쁘면 사람이 이제 기타.
실수를 해가 리시브를 이렇게 모으려도 이렇게 몰린 상황에서 점수를 내버리네요. 우리가 산다니까.
아, 오, 이거 왔다. 이야, 이거 더라고.
완전 말리, 진짜 완전 말리.
잘한다.
타임, 타임, 타임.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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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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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이죠.
2점짜리야, 2점짜리.
이히, 된다.
그 저래 점수가 벌어졌으면 따라올 생각 못해. 막 기가 푹 죽어갖고 막 저길이 안 된다고. 그 다리 힘도 가보면 퍼내보고. 그 삐까삐까 올라가야 돼. 퍼내보면 점수 비슷하야 뭔가 못한다. 저리 있다가 기사를 줘봐라. 그럼 되는 거야. 또 안 된다고.
저 가서 포기하잖아.
족구는 분위기 싸움이기 때문에 분위기 올라가면 끝이다.
한 명만 더 걸려. 여기 잡아줘야 돼, 그래.
이제는 웬만한 팀 다 만나니까요, 진짜. 왜냐면 이제 우리가 사기가 살았기 때문에.
오, 까버려! 나이스! 아,
동일A 홍남기 성통, 청통 홍남기 5코트로 출전해주세요.
깜짝 놀랐다.
아, 쟤는 점수가 저 많이 나와. 뭐,
이거 상금 받을 수 있겠는데. 3등이 얼마죠?
3등이.
이번에 이기면 상금이 확정이죠.
3등, 4등 똑같아요.
와이라, 3등 끝이라. 3등 두 팀이야. 3등 두 팀이야.
그럼 3, 4위는 안 하네, 그죠? 없네.
3등이 없어. 여 이기면 3등. 그래, 준결승 이기면 결승 올라가고, 2등 올라가고.
야, 세부차 결승 오시다.
올라가면 많은 사람 없을걸.
얼마지? 3등 상금이 얼만데요?
몰라. 한 30만 원 주고.
와, 많이 되네요. 회식해야 되겠다.
킹 많다.
네. 이건
야, 드디어 상금만 받아보나? 됐다, 됐다.
몇대 몇이지?
마리사하고 이기는 팀하고 나하고.
끝났다. 마린사고 어디하고 하는데요?
마리사하고 금이 24. 저 전번에 우리하고 했다, 이거. 뭐, 아빠한다. 다리 힘도 아프다.
뭐?
안 돼. 다 걸려 부여한다.
나도. 다 들어간다, 이봐라.
봐라, 기가 저 벌써 그대 분위기가 넘어가가 못 찬다, 지금.
다.
포기해본다고. 이번 게임 포기해본다. 다음 세트가가 이래. 점수 몇 점 벌려고, 막. 다리 힘들어가면 제발. 그러니까, 지킬 안 된다니까. 분위기도 안 되고.
14대 1이가.
아니다. 14다 3, 4 됐어.
14대 3 끝났네. 끝났다.
동아리 한마음의 경성, 경상 한마음의 8쿼터로 출전해주세요.
끝났지?
15대 3인 줄 알았는데.